내 손으로 담근 김치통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며느리 뒷모습을 봤어요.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. 우리 아들이 결혼 전까지 먹고 자란 김치인데 아이들이 맵다 하니 그때 알았지요. 내 삶이 옛날 것이 되어버렸구나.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눈물이 쏟아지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대요. 70년 살며 나는 뭘 위해 살았나. 우연히 마을 갤러리를 보고 처음 붓을 잡았습니다. 이 나이에 무슨 그림이냐 싶었지만 내 마음속 바다를 한번 그려보고 싶었어요. 엄마가 그림을요? 왜 이런 대단한 걸 숨기셨어요? 어머님 그림에는 진짜 마음이 담겨 있어요. 저희가 어머님을 너무 몰라봤어요. 할머니, 이거 정말 할머니가 그리신 거예요? 완전 예술가잖아요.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대화도 제대로 못 나눴는데 내 그림이 우리를 다시 묶어줬어요. 엄마, 제가 어릴 때 본 이 바다를 엄마가 이렇게 아름답게 그려주셨네요. 고마워요. 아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엄마가 되고 손주들이 우러러보는 할머니가 되었네요. 70년을 살고 나서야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된 것 같아요. 여러분, 나이 때문에 망설이지 마세요. 지금부터 시작해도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마음이 큰 힘을 얻을 겁니다.